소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저염식이 건강에 이롭다는 의견이 있으며 반대로 짜게 먹으면 건강에 해롭다는 주장도 많습니다. 소금을 과다 섭취하는 고염식이 건강을 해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소금을 충분히 섭취해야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주장과 체험 사례 또한 적지 않습니다. 오늘은 소금과 관련하여 출판된 도서 중 많은 분들이 읽으신 100년 면역력을 키우는 짠맛의 힘 저자 김은숙, 정진기, 출판사 앵글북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책의 내용을 분석하여 요약해드리고 일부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본 내용은 책의 일부이므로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직접 책을 읽어보시면 건강관리에 더욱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소금과 건강. 소금은 오랜 세월 동안 우리 건강과 밀접한 관계를 맺어 온 필수 미네랄입니다. 과거에는 소금이 귀한 자원으로 여겨져 금과 같은 가치를 지니기도 하였으며 보존과 살균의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그러나 현대에 들어서면서 소금 섭취가 건강에 해롭다는 인식이 강해지며 많은 분들이 소금 섭취를 줄이려 노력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적절한 소금 섭취가 오히려 면역력 강화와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금은 정말 질병의 원인일까요? 아니면 건강을 위한 필수 요소일까요? 소금으로 염증을 다스리다. 우리 몸에서는 다양한 염증이 발생합니다. 비염, 중이염, 편도선염, 구내염, 기관지염, 질염, 관절염, 간염, 위염, 대장염, 아토피 피부염 등 여러 염증 질환이 있으며 많은 분들이 이로 인해 고통받고 계십니다. 대부분의 염증은 면역체계의 방어 작용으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만성적으로 지속되면 여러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만성염증이 치매 발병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염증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심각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으며 이를 관리하는 것이 건강 유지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의 살균 및 소염 작용. 소금은 오래전부터 살균과 소염을 위한 용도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한의학 문헌에서도 소금이 종기와 부스럼을 다스리고 독소를 제거하며 상처 회복을 돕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소금을 끓여 상처 부위를 씻으면 종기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하였으며 본초 강목에서는 소금이 피부를 보호하고 세균을 억제하는 역할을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소금이 염증을 제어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미국과 독일의 공동 연구진에 따르면 소금이 인체 내 세균 감염을 방어하는 역할을 하며 감염 부위에 소금이 집중적으로 축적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우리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소금을 활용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전염병 예방과 전통적 활용. 소금은 전염병 예방에도 활용되어 왔습니다.
과거에는 전염병이 돌 때 소금을 이용하여 감염을 막고자 하였으며 상갓집을 다녀오거나 역병이 도는 지역을 지나갈 때 소금물로 손과 발을 씻고 몸을 닦거나 소금물을 마시는 등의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는 소금의 강한 살균 효과를 활용한 조상들의 지혜로운 방법이었습니다. 또한 벌에 쏘이거나 지네에 물렸을 때 소금물을 발라 염증을 가라앉히는 방법도 오래전부터 사용되었습니다. 심지어 식물에도 소금을 뿌려 해충의 번식을 막는 등 소금은 다양한 분야에서 그 효능이 입증된 자연치료제라 할 수 있습니다. 염증 예방을 위한 소금 섭취. 우리 몸이 염증을 예방하려면 적절한 소금과 수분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체내 염도가 낮아지면 세균과 바이러스의 활동이 활발해지고 면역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혈중 염도가 부족하면 상처 회복이 더디고 작은 감염에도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소금 섭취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체내 수분이 부족할 경우 염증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물과 함께 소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만으로 충분한 염분을 보충하기 어려운 경우 추가적으로 소금물을 섭취하는 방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 섭취 방법과 주의점. 염증이 심한 경우 일반적인 음식에서 얻는 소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따로 소금을 섭취하거나 소금물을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몸이 차가운 분들은 따뜻한 국물이나 소금차 형태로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노폐물 배출이 쉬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소금 섭취는 혈압 상승 등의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정제된 소금보다는 천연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이나 죽염을 선택하는 것이 더 건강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하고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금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이지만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적절한 소금 섭취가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